아보카도를 먹으면 우리 몸 건강에 놀라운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멕시코가 원산지인 아보카도는 세계에서 가장 영양가 높은 과일로서 기네스북에 등재까지 되어 있으며 부드러운 질감과 맛으로 숲속의 버터라 불리기도 합니다. 퓨전 음식의 열풍과 함께 요리를 장식하거나 소스의 재료로도 많이 애용되고 있는 아보카도는 단백질과 지방의 함량이 다른 과일보다 상당히 높은 편이며 맛이 달콤한 것보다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특징입니다. 그럼 아보카도 효능 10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항암 효과. 아보카도에 함유된 베타카로틴 성분은 발암물질의 생성을 막아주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글루타사이온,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암세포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방암, 전립선 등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뇌건강. 아보카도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 리놀산 성분은 콜레스테롤의 산화와 분해를 막아 뇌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스트레스에 지친 뇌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 비타민 E 성분은 의사결정과 비판적 사고를 담당하는 뇌의 일부인 전두엽 피질의 혈액 공급을 향상시켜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눈 건강. 아보카도에 함유된 비타민 A, 루테인, 제아잔틴 성분은 황반과 망막의 기능을 향상해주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노화로 인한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베타카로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백내장, 황반 변성 등의 눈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피로 회복. 아보카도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피로를 일으키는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고 제거하여 피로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글루타사이온 성분은 간 해독 효소의 생성을 도와 간 기능을 향상시켜주며 피로물질이 쌓이게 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 아보카도에는 수분을 흡수할 수 있는 수용성 섬유질이 장내 유산균을 늘려 장 건강을 개선해주며 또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쉽게 높여주기 때문에 다이어트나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아보카도는 내장 지방 제거를 돕기 때문에 뱃살을 빨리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어 단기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 피부 미용. 아보카도에 함유된 비타민C 성분은 콜라겐의 생성을 촉진하고 피부를 검게 만드는 멜라닌이 피부에 침착하는 것을 방지하여 깨끗한 피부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비타민 E, 베타카로틴 등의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 혈관 건강. 아보카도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혈관 내 나트륨과 노폐물의 배출을 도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등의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불포화 지방산과 베타카로틴 성분은 혈관 내 나쁜 콜레스테롤의 배출을 도와 깨끗하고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임산부 건강. 아보카도에 함유된 엽산은 임산부와 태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성분으로 태아의 뇌 발달을 돕고 신경관 결손을 막아 습관 유산, 다운증후군, 저체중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철분, 엽산 성분은 영양이 부족하기 쉬운 임산부의 빈혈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홉 번째, 관절염 완화. 아보카도에 함유된 PFA 성분은 소염제 역할을 하는 효과가 있어 염증을 줄여주고 관절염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보카도의 비타민 K 성분은 관절의 건강을 챙겨주며 비타민 C, E 성분은 류머티즘 관절염, 퇴행성 관절염, 섬유근육통에 도움이 됩니다. 열 번째, 당뇨 예방. 아보카도에 함유된 단일 불포화 지방산 올레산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인슐린 기능을 개선하여 심장질환의 위험을 줄여주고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기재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보카도와 같은 식물성 불포화 지방산을 많이 먹은 여성의 경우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당뇨의 위험이 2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아보카도 효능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